Happy New Year. 네, 뭐 바깥에가 많이 춥지만 그 와서 따뜻한 뭐 예배랑 서로 서로 너무 반갑게 이렇게 만나서 하니까 보기 좋네요. <laughs> 네, 한국말이 원래 영어가 더 편한데 한국말로 네, 최대한 뭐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영어라면 네, 그래서 네, 내리고 해도 돼?
그거 잠깐 내리고 해도 돼.
네, 네.
잘생겼지?
네, 살짝 잘 쓰고 할게요. <laughs> 네, 지금 목사님이 말한 대로 지금 휘튼대학교 다니고 있고요. 그 전에는 부모님 따라서 뭐 좀 왔다 갔다 했어요. 지금 부모님이 대만에 선교하시고요. 그 전에는 그 파키스탄에서 선교를 한 8년 동안 하셨어요. 저번에 방문을 했는데 그게 한 3년 전인가요? 네, 한 3년 전 네, 방문했는데 네, 다 똑같으시네요. <laughs> 네, 보니까. 네, 네. 그래서 뭐 제 이야기는 뭐 그렇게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그냥 뭐 미국에서 아버지가 그 목사님 하시면서 그렇게 자라왔어요. 그러다가 파키스탄으로 이사해서 거기서 뭐 선교사로 했으니까 뭐 항상 뭐 저는 믿음에 대해서 항상 듣고 그렇게 자랐어요. 근데 그게 더 실제적으로 저한테 이게 왔던 거는 그 거의 대학교 가서 이렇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원래는 부모님이랑 같이 있을 때는 뭐 부모님이 믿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믿고 자라고 뭐 당연히 맞다고 그 생각했는데 뭐 대학교 가서는 자기가 아무리 크리스천 학교라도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으면 그렇게 살 수는 있어요. 그래서 대학교 가서 확실하게 그 교회도 또 은혜로 잘 찾고 지금 다닌 교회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더 이게 리얼 해졌던 것 같아요. 제 삶에 더 진정해졌던 것 같아요. 제가 근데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그 지금 제가 미국 군대에서 좀 일하고 있거든요. 근데 어디서나 크리스천들은 그 미션 할 수 있어요. 어디서나 자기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학교든지 뭐 직장이든지 뭐 군대이든지 뭐 같이 일하고 같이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럼 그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뭐 보잖아요, 사람들을. 네, 크리스천들은 어디서나 할 수 있으니까, 네, 어디 있든지 열심히 전도하고 복음하고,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기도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랑 대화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자기 삶도 살 수 있고, 직장 다니는데도 살아날 수 있고, 교회도 살 수 있고, 그다음에 뭐 나라까지 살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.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도 지금 학생들이 미국 학교지만 한국 학생들이 많이 모여서 제 1학년부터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일단 학교의 부흥을 위해서, 다음에 또 학교 나와서 시카고 하고 미국까지 생각하고 지금 열심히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일단 기도를 하시고 열심히 진짜 기도하고 <laughs> 네, 사시기를 2022년 하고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